에베소서 1장 1절에서 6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에베소에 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1절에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에베소에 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라고 했습니다. 발신인과 수신인이 누군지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바울 자신만을 발신자로 한 것은 로마서와 에베소서뿐입니다. 다른 서신서에는 발신자로 다른 사람들의 이름도 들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주후 50년경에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중에 세워졌습니다. 에베소서는 양육하려고 쓴 것입니다. 바울은 전도자요 양육자였습니다. 바울은 제자 삼는 사역자였습니다. 우리도 제자를 삼아야 합니다. 전도하고 양육해서 제자를 삼아야 합니다. 제자 삼는다는 것은 전도하고 양육하는 것입니다. 나의 제자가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를 삼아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사도라고 합니다. 사도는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대신해서 보낸 자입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불러낸 집단입니다. 사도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셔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사도의 자격은 첫 번째, 예수님께서 친히 임명한 자입니다.
두 번째는 요한의 세례로부터 성천시까지 예수님과 동행한 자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자를 말합니다. 사도는 예수님의 12 제자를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도 사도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이방인들에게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불러낸 교회요, 동시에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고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직분을 잘 감당했습니다. 우리도 나에게 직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확신해야 합니다. 내가 직분을 받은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확신해야 합니다. 직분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직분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흔들립니다. 사람은 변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종이 될 수 없습니다. 2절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화를 내려주시기를 빈다고 바울이 축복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값없이 주시는 죄인에 대한 구원의 은혜입니다. 평화는 구원 이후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평화요 만사 형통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평화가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헬라인은 은혜를 빕니다. 평화는 샬롬으로 유대인의 인사 풍속입니다. 유대인 헬라인 모두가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은혜와 만사 형통의 복, 샬롬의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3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시다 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까? 3절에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온갖 신령한 복을 주셨습니다. 현실을 감당할 만한 신령한 복을 주십사고 구해야 합니다. 이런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 온갖 좋은 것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을 소유한 자는 모든 것을 다 소유했습니다. 4절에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흠이 없는 자는 성결한 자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씻어서 우리의 죄를 없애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주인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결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5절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로 창세전에 정하셨습니다. 우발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이런 예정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된 것입니다. 6절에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엄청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거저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은혜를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은혜 주시고 만사 형통하게 하심을 찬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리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 운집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으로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 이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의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게 하옵소서. 국가부채, 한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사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